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비입니다. 네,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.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가스집합 용적장치의 배관을 하는 경우 사업주의 준수사항 두 가지를 쓰시오. 일단 사진 보여드릴게요. 예, 이게 이제 가스집합 용적장치죠. 그래가지고 요게 이제 배관 선들 연결해가지고 뭐 가스 용기로 해가지고 이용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거는 어떻게 영상으로 나오냐면요. 그냥 이런 장치들을 보여주고 이제 뭐 작업하는 거 보여주거나 아니면 사고 나는 거 보여주는데 거기에 이제 현혹되면 안 됩니다. 문제를 항상 보셔야 됩니다. 영상을 보기 전에. 이건 이제 법령 문제죠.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볼 필요가 없었던 거죠. 그래서 문제를 한번 보자면, 네, 이게 이제 법에 의거한 정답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길게 다 써도 상관이 없어요. 하지만 직팔단에서만 알려주는 정답 처리되는 짧은 답변은 이렇습니다. 첫 번째, 주간 및 분기간에는 안전기 설치할 것. 두 번째, 플랜지 등의 적합부에는 가스켓 사용하고 적합면을 상호 밀착시키는 조치를 할 것. 이 되는 것이죠. 실제 제 답변이고요. 이런 짧은 답으로 기사 열두 개를 땄어요. 제 책으로 공부한 합격자분들도 되게 많습니다.